커다란 광어야, 기다려라. 기다려라! 랄라랄랄라 랄랄. 안 할래, 하기 싫어졌어.
오! 오!
시즌 쓰리. 하나, 둘, 셋. 까꿍! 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갯벌에 가서 쭈꾸미를 잡을 겁니다. 쭈꾸미!
왜 저래? 왜 저래?
<laughs> 사실 너무 신나요. 오늘 굉장히 날씨가 많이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은 게 딱 좋아. 딱 쭈꾸미들이 놀러 나올 날씨야.
예?
짜잔! 가는 길에 밥을 먹으려고 한솥 가서 샀어요. 아, 오빠도 줄게. 아,
음!
됐다. 이렇게 야금야금 먹으면서 저희는 가봅니다. 날씨 짱 좋아요. 저희가 가는 곳은 충청남도예요. 충청남도에 어디예요?
여러분, 이 음료수 대박이에요.
근데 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오빠야 맛있대요. 사실 저것도 내가 맛 내가 먹어보려고 산 건데. 음, 맛있겠다 내꺼. 내꺼 하자. 음, 음.
신났다 지금. <laughs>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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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우와. 아이고.
가제트 같다, 가제트.
대박, 신난다. 어떡해, 너무 신나.
아, 이게 배터리구나. 들, 내는 게.
어, 한번 해보자.
제대로 된 라이트네.
약간 미니언 같겠다.
잡는 거야? <laughs>
저 앞에 흰 차부터 보이죠? 저렇게부터 저 앞에까지 다 한 줄로 가는 게 우리 해루질 체험 음, 크루예요, 크루. <laughs> 해루질 크루. 약간 단체로 출동하는 것 같아. 출동!
오. 오, 야, 바단가 봐.
와우.
어디가? <laughs> 어디가? 반대쪽. 됐어.
오빠 진짜 미니언 같아. 멋있지?
응.
내 펫이야. 미니, 미니 가요이. <laughs> 가자!
아, 뒤에 쫓아오는 거 너무 웃긴다, 이거.
빨리 가자. 장비가 제대로 갖춰졌기 때문에 나는 지금 굉장한 힘을 얻었지. 이 옷 안에 주머니도 있거든?
어.
이쪽에? 여기, 여기다가 뭐든 들고 갈게.
뭐.
초코송이.
예?
<laughs> 초코 오빠가 배고플까봐 내가 들고 왔어. 너무 좋다. 내 펫 잘 오고 있어. 랄랄라랄랄라 랄랄. 대박. 아, 이런 거 뭐야?
강낭콩?
강낭콩이요?
아닌가? 일단 빨리 가자. 광어! 근데 진짜 그 말 맞다. 빈수레가 요란하다.
<laughs>
<laughs> 하지만 난 굴하지 않지. 왜냐면 나는 장갑 신었으니까.
여러분 카메라가 흔들려도 조금만 이해해주세요.
맞아요. 오빠가 무슨 커다란 것도 들고 있다.
그 조각통.
아, 조각통. 오늘 커다란 광어야, 기다려라. 기다려라! 이를 잡으러 산으로 갈까?
장비를 착용하시는
김가요이 선생. 오늘은 해루질 선생이다. 대박. 물에 우리가 지금 맨몸으로 물 들어가는 거 처음이야.
네, 장비.
장비 맞아.
이거 손에 묶어야겠다.
빰빰 빠라밤빰 빠라밤빰 빠라밤 빠라밤빰. 우와!
우와!
진짜 우리가 바다에 들어가고 있어.
와, 이게 저항만 느껴지고 온도는 전혀 안 느껴진다.
우와, 어. 대박. 하나도 안 춥다.
어.
얘 진짜 떠 이거? 와, 뜬다.
이 불을 이렇게
잘 보여? 오, 훨씬 좀 잘 보이긴 한다.
하나 어둡게 해놓자 우리. 어. 오!
일단 머리카락을 좀 잘 정돈하고.
됐어?
우와. 오, 오. 잠깐만, 파도가 날 밀어내. 어, 물고기도 있다. 우와, 물고기 있다. 저기 밑에 물고기 있어. 이거 봐.
어디?
저기 밑에.
쭉쭉 들어가는 거야.
가, 있다.
이제
가고 보자. 와, 진짜 바지가 날 좋아.
어, 진짜.
대박, 카메라 진짜 조심해, 오빠.
가면 가는 거지 뭐.
아니야, 안 가, 안 가. 어디까지 가야 해?
저도 모릅니다.
여러분, 생각만큼 쉽지 않습니다.
어.
차라리 저번에 갯벌에서 했던 그게 더 나은 것 같아.
어, 아, 이건 약간 무섭다.
어, 나도. 이거 저기 다 빠지면 그냥 물에 난 빠지는 거잖아.
어.
어, 파도까지 쳐, 나한테.
어.
우와. 튜브 끼고 올걸. 이제 가만히 여기 서 있다. 기다리는 자에게 행운이 있나니.
아무리.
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지금 아직 해가 안 떨어져서요.
아,
활동이 거의 없어요.
아.
떨어지고 조금.
한번 떠보고 싶다.
예?
하나, 둘. 어, 떴어, 일 초.
강이가 눌러줄래?
뭘? 아까 어디였지?
탁 하는 거를 어, 꺼질 때까지.
여기 있다. 바닥 비춰. 여기 꽃게다, 꽃게 잡아볼까?
Where, where?
저기 잡아, 저기 커. 꽃게.
어디?
잡아볼게. 잠깐만 기다려봐. 저기 멀리 멀리.
어, 저, 저.
잠깐만 기다려봐. 바닥에 딱 비춰줘 봐봐. 불, 불 바닥에. 조심. 어, 저기 잠깐만.
왜 조용조용 얘기하는 거야? 들어?
볼 수도 있어.
잠깐만, 내 저기, 저기, 아, 도망갔어, 도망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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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컸는데.
어디로 갔어?
아, 도망갔어.
어디로 갔어?
아, 아, 못 찾아.
찾아!
아, 아, 도망갔어, 컸는데 털게.
잡아. 왜?
<laughs> 아, 컸어.
털개야? 그, 그럼 털개춤 춰줘, 털개춤.
저거, 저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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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제가 나 지금 나 보여. 보여, 제가. 기다려.
응, 빨라? 빨라?
숨었어.
숨었어? 찾아, 찾아.
아, 없어. 얘 봤는데.
엄청 컸는데?
여기 이제 애들이 많나봐.
어, 개다, 개다. 어, 뭐야?
아, 놓쳤어.
해파리다, 해파리.
자, 보여 이거 해파리?
우와.
해파리 뭐야, 찍혀?
잘 안 나와. 어, 보인다, 보인다.
해파리 잡아. 우리 해파리 봤어요. 얘는 잡지 않겠다.
너도 해...
왜냐면 내가 원했던 광어가 아니기 때문이지. 근데 우리 너무 많이 들어왔어. 저기로 가자. 너무 많이 들어왔어.
가 해파리 잡으러 왔어?
<laughs> 그러니까 해파리 안녕. 빠이빠이. 동굴 숲을 지나서 꽤 세 마리를 놓쳤어요. 대빵 컸는데 아까 털개도 봤는데. 해가 지고 지금 점점 추운데 물속이 참 따뜻해요.
음. 물속이 참 따뜻해?
음.
너 이거 봐봐, 완전히 지금 체험 삶의 현장 같아.
<laughs> 그러네. 나 여기는 지금 낙지점이 뱃속입니다.
<laughs>
다시, 다시 스타트!
저기, 야, 이거 쳤어. 내 발 쳤어, 이거.
안 쳤어 아직.
보여?
지금 보여. 잡을까?
어.
빠져나오면 어떡해?
간다, 가요.
<laughs> 또 놓쳤어. 안 할래, 하기 싫어졌어. 물고기들한테 내가 농락당하고 있는 것 같아. 일부러 나 괴롭히는 거라고. 회 좋아하니까 자기들이 나 지금 놀리는 거야. 괴롭히는 거야.
아, 진짜 큰 거 하나 찾았는데. 그지? 아, 내가 찾아볼래? 내가 찾아볼까?
어, 오빠가 해봐. 우리 하나도 못 잡고 돌아가는 거야? 그럴 순 없어. 오빠가 빨리 나 대신 도와줘. 혹시 그 광어는 어디부터 잡아야 돼요?
광어는 머리 쪽에 뜰채를 이렇게 두시고
네.
응.
바닥에 이렇게 박아놓고 꼬리를 차세요.
응.
그러면 지가 쏙 들어가요.
아, 싹 들어가요?
아, 너무 춥고 힘들다.
아.
여기는 내 바닷가 맞아요. 전 저희 펫과 함께 오빠를 졸졸 따라다닌답니다. 저는 프리 선언했어요. 해루질 프리 선언. 안 할 거예요. 열심히 고기 찾아 산말린. 여러분, 왜 백화점에서 해물이 비싼지 전 알았어요. 비싼 값을 주고 먹어야 합니다. 왜냐면 너무 잡기 어렵기 때문이죠. 진짜 주변이 이렇게 깜깜해요. 대박. 갑오징어도 있대.
어? 스탑.
있어. 뭐 있는데?
오케이.
나 가만히 있을게. 왜 안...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좋아. 오!
잡았어?
보여?
잡았다, 잡았다. 어, 놓치지 마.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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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놓치면 안 돼.
어. <laughs> 보여요, 여러분? 오빠가 꽃게를 잡았어요. 엄청 됐다! 들어왔다! 잡았다! 대박. 난 꽃게랑 놀고 있을게.
네?
여러분, 오빠가 꽃게 잡았어요. 히히히, 꽃게 있다. 꽃게, 꽃게, 꽃게. 대박. 오빠한테 뜰채 주길 잘했다. 나는 잡는 건 재미없어. 잡, 잡은 걸 보는 게 재밌는 것 같아. 오, 너무 깊어, 오빠. 나한테, 나 지금 등 옷에도 물 다 들어왔어.
그러니까.
지금 팔꿈, 발꿈치 들고 있는데도 물 다 들어왔어. 맨몸 샤워했어, 지금. 너무 추워. 자유롭게 저 하늘을. 잡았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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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우와!
오!
우와!
물, 먹물!
안 돼. 먹물, 우와! 먹물도 뿜었어요. 대박이다. 잡아. 빨리 넣어줘. 우와! 친구 만들어줄게.
야, 먹물 대박.
우와, 먹물. 봐봐, 뿜잖아, 계속. 우와, 대박. 대박. 잠깐, 또 뿜었어. 많이 뿜었어. 어떡해? 무서워. 뿜었어, 계속.
먹물 소리야?
뭐? 우와! 안 나가겠지? 물, 여기 물 좀 담아줄까? 또 잡아줘, 오빠. 안에 보면 먹물천지가 돼버렸어요. 저는 얘네가 힘들지 않도록 물을 채워줄 거예요. 오빠가 이제 갑오징어를 잡고 난 뒤에 자신감에 붙었는지 물고기를 꼭 잡겠대요.
잡는다, 내가 한 마리.
과연 견진몬의 운명은? 여러분, 자, 이 가요이가 한 말씀 하겠습니다. 가게에서 파는 만 사천 원짜리 쭈꾸미, 특히 쭈꾸미 삼겹살 굉장히 저렴한 거였어요. 저희는 지금 쭈꾸미를 하나도 보지 못했답니다. 오빠가 다행히도 저에게 이 갑오징어 친구를 한 마리 잡아줬기 때문에.
쭈꾸미.
찾았어?
어.
찾았어? 지금?
아!
있어? 어딨어?
잡았다.
뭐야?
아, 나 갑오징어 들어왔어.
쭈꾸미야? 쭈꾸미도 있었어?
쭈꾸미인가?
작아. 아니, 걔, 걔 갑오징어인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걔 놓칠라, 걔 놓칠라, 놓칠라, 놓칠라. 지금 다급합니다. 오빠가 두 번째 쭈꾸미를 잡았어요.
갑오징어, 갑오징어.
갑오징어.
그 마지막 철수를 하고 있는데,
네, 하면서 저는 볼 거예요.
네, 가요이가 물 안을 보고 싶다 그래서.
끼를 잡으러.
오오오, 여기 있네, 쭈꾸미.
잡아, 잡아, 기다려, 기다려. 손으로 잡을까? 아니, 잡을 수가 없었어. 방금 내가 이거 끼고 있어가지고. 어, 아, 저거 잡았으면 맛있었겠는데. 잡고 싶다. 손으로 잡아야 돼, 근데? 어, 뒤, 아, 뭐야.
어?
진짜 큰데? 잡아볼까?
어.
어떻게 잡아?
어, 그 아래 있다, 보인다.
그니까.
막고 내가 걸어갈까? 여기 막아봐.
제발, 잡았다.
오! 오!
어떡해.
이거 뭐야?
어떡해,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넣었어, 넣었어.
나왔어?
얼굴에 끼었다.
얼굴 꼈어? 되게
얘 물었는데 얘가? 에이, 무서워.
왜?
나 쳐다보고 있어. 어, 들어왔다.
어, 됐다. 떨어졌다. 가자.
뭐야. 신기하다.
이렇게 다 같이 퇴근을 합니다.
물고기를 설명해 주셨는데 그건 우럭이래요. 내가 새끼 우럭을 잡은 거야. 엄마 아빠 우럭을 잡았어야 됐는데.
새끼.
아, 추워. 너무 춥다 근데.
그럼 일단 차로 이동해서
어, 차로 이동하자. 대박 신기 만기 똥끼. 차로 갑시다. 너무 추워서 빨리 옷을 갈아입어야겠어. 환복. 할 수 있어 내가.
장비를 벗자.
밥이 먼저지.
안 돼. 손이 굳어서 지금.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지금 손이 다 얼었대.
아이고 진짜 기진이가 맥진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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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
야, 이거 해녀분들은 어떻게 하시냐?
아이고 진짜 하루에도 이렇게 지치는데.
진짜.
아, 발가락.
왜?
해윙 해윙.
근데
너무 춥고 배고프고 힘들다.
이
춥다. 아이 따뜻해. 아이 따뜻해.
저거 다 갑오징어래.
얼마나 씻어도 된대.
이거 오늘 잡으신 거예요?
네.
자세가 왜 그러죠?
이렇게 찍어서 그냥 물
야, 얘 간장게장 같아.
예?
간장게장.
다른 분도 엄청 많이 잡으셨다. 쭈꾸미 막 하얘.
대박, 내가 잡았어야 됐는데 아까 걔.
와, 이번엔 꽃, 꽃게를 엄청 큰 걸 잡았어요.
이거 우리 거다.
오, 얘가 완전 블랙이 됐는데?
우리 추워.
네, 목 때문에.
우와, 짱 신기해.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너무 좋은데? 어. 이 갓 잡은 갑오징어 회랑 이거는 소라를 삶아주셨어요. 이렇게 다 직접 잘라주셨. 그냥 먹긴 좀 무서우니까.
비려? 안 비려?
하나도 안 비려. 일단 하나도 안 비려.
아, 진짜?
그 식감이 좀 약간 물의 느낌? 신선해. 먹어봐. 안 비리지?
응.
비린 맛은 하나도 없고.
무슨 맛이야?
몰라. 근데 생각보다 안 딱딱하고 맛있다. 제가 오징어 광팬이거든요?
네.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어, 이제 다, 다 익어간다. 다 익은 건가?
이게 뭐죠?
먹물, 왜냐면 갑오징어기 때문에 요새 블랙이 또 굉장히 핫해요.
맛있어? 거짓말. 어, 입에 여기 튀어나왔는데 방금? <laughs> 입이 입 까매지는 거 봐. <laughs>
아, 음, 진짜 맛있다. 어떡해? 응?
응?
어떡해? 아이, 따뜻해. 오늘의 마무리. 갑오징어 회는 정말 맛있었다.
어, 입에 묻었어.
갓 잡아서 올린 회를 쳐서 먹으니 굉장히 신선하고 팔딱팔딱 뛰는 느낌이었지. 어, 해루질 진짜 추천!
네.
그리고 딱 내가 차 제가 확실한 정보는 아니지만 구월 시월에 가을이라 가지고 먹거리가 풍성한 계절이라서 갯벌에도 엄청나게 먹을 게 많대요.
가격이 삼만 원 밖에, 삼만 오천 원.
저희는 안 자, 잠을 안 잤는데도 엄청나게 친절하게 대해주셨고 삼만 원에 그 대여했어요. 아직 둘이 커플이라서 옷 두 개 입고 장화 두 개 하고 장갑 두 개 해서 삼만 오천 원.
맞아요.
그래서 그 오늘, 오늘 만났던 친구들을 형상화하며.
예?
그러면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도 행복하게 잘 보냈다. 잘 자요. 잘 자나 잘 자요인가? 언제 올라갈지 모르잖아. 잘 지내요. 끝.